진짜가 왔다. 자유파의 눈이 열린다. 자유파의 양심이 뛴다. 차명진 티비가 당신을 찾아갑니다. 차명진 티비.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명진 티비인데요. 오늘 지금 급급하게 어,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원래 시간이나 그 다음에 날짜가 방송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니지만 음 일단은 지금 진행되는 상황을 보아하니 에, 차명진 티비도 방송 정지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돼서 제가 방송을 좀 급하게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저 한마디로 하면 한동훈 일 인 쿠데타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한동훈 일 인 쿠데타가 진행 중이에요. 이거 대통령이 그 저 어, 며칠 전에 십이월 삼일 날 무슨 뭐 친위 쿠데타고 했, 했다고 그러는데 이게 진짜 쿠데타예요, 여러분. 야, 이거 큰일 났네. 자, 한번 볼까요? 예, 미친놈들이, 야, 제대로 정신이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네. 한번 볼까요, 이거? 이 친구 하는 거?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입니다.
들리세요? 응. 나는 안 들려.
국민의 희생으로 일궈낸 자유민주주의는 대한민국의 자부심입니다. 하지만 지난 십이월 삼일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계엄군의 국회 진입 등의 사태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반헌법적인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들었죠? 한동훈이가 이, 무슨 자격인지 지난번에 비상계엄을 반헌법이라고 규정을 했어요. 국회에서 탄핵이 안 됐어요. 그런데 탄핵이 안 됐다는 건 뭐야? 그 당시 국회가 판단하기에는 어떻건 간에 대통령의 계엄이 그 탄핵을 시키겠다는 민주당이 얘기했던 그 위헌이라는 그 규정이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일개 정당의 대표라는 자가 국회의원도 아니에요. 딱 나와가지고 여러분 십이월 삼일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이 비상계엄은 반헌법적이었다라고 규정을 해버립니다. 응, 했어요. 자,
그러나 국회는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계엄 해제 요구안을 의결했고 결국 다섯 시간 만에 반헌법적인 비상계엄은 합헌적인 방식으로 저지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시스템이
그 다음 국회가 요구해서 대통령이 그것을 취소를 했어요. 어, 해지를 했어요. 그게 저지된 거예요, 여러분. 저지됐어요. 이 새끼 저 뭐 좌파 눈높이를 국민 눈높이라고 사기치더니 대통령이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해지한 거를 저지했대. 지가 저 뭐야 그 저 국정원 이 차장의 에, 밀지에 따라서 에, 국회 들어가 가지고 국회의원도 안, 안 하는 놈이 본회의장에 들어가 가지고, 예, 그건 불법이에요, 여러분. 국회의원도 아닌 자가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지가 저지시켰대. 이야, 돌아버리겠네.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성숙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건재함이 증명되었습니다. 하지만 비상계엄 사태로 인한 국민적인 불안과 국가적인 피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막대합니다.
참,
국민들께서 정부에 느낀 실망감과 불신은 대단히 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남은 임기 동안 정상적인 국정 운영을 할 수 없으므로 직에서 물러나야 한다는 것이 국민 다수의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니, 위헌이 끝났어. 아니, 저, 저, 위헌 시비가 끝났어. 탄핵이 부결됐어. 그러면 대한민국은 정상화 된 거예요. 근데 국, 대통령의 그 권한과 직무 수행이 불가능하다고 얘가 판단을 해버려. 이 초법적인 판단이에요, 여러분.
국민의힘은 집권여당으로서 준엄한 국민의 평가와 심판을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단순히 선언이 아니에요.
질서 있는 대통령 조기 퇴진으로 대한민국과 국민들께 미칠 혼란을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정국을 수습하고 자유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조기 수습은 개헌사항이에요. 개헌을 하려면요, 국회의원 삼분의 이나 국회의원 과반이 발의하고 대통령이, 아, 저, 저, 국회가 삼분의 이가 찬성해야 돼요. 그리고 개헌을 대통령이 또 직접 발의할 수 있어요. 그거 아니면 개헌 발의가 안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 선포를 해. 우리 지금 현재 헌행헌법에는 이천이십칠 년 이월까지 대통령의 임기가 보장되는데 나 이거 조기에 끝내야겠다. 이거 개헌이에요, 개헌. 대통령을 끌어내는 거야. 옛날에 오일육 십이 십이 할 때도 현직 대통령 안 끌어내렸어요, 여러분.
이와 함께 민생경제와 대한민국의 국격을 지켜내겠습니다. 이미 어려운 민생경제는 이번 사태로 인해서 더욱 어려워졌고 미국과 프랑스 등 우방국을 포함한 해외 각국도 대한민국의 치안과 안보 등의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질서 있는 퇴진으로 혼란을 최소화하여 국민과 국제적인 불안감을 해소하고 민생과 국격을 회복시키겠습니다. 당내의 논의를 거쳐서 그 구체적인 방안들을 조속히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냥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도 국민의 명령에 따라 임기를 포함하여 앞으로의 정국 안정 방안을 당에 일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므로 질서 있는 조기 퇴진 과정에서 혼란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당에서 안을 내라 그랬지. 당에서 안 내라 그랬지. 언제 너보고 이렇게 독단으로 결정하라고 그랬냐? 이야.
대통령의 퇴진 전까지 국무총리가 당과 긴밀히 협의하여 민생과 국정 차질 없이 챙길 것입니다. 퇴진 전이라도 대통령은 외교를 포함한 국정에 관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봐요. 와. 대통령, 대통령 위리 안치시켜버려서 대통령 권한을 정지시켰어요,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과 국제사회에서 우려하지 않으시게 하겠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수사기관의 수사가 엄정하고 성역 없이 그리고 투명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대통령이 있잖아요. 수사에서 혹시 대통령이, 응? 그래, 위헌 위법했다 하더라도 여러분, 대통령은 소추가 안 돼요. 임기 중 벌어진 일로 인해서, 아, 저, 마, 대통령은 기소가 안 되는 겁니다. 오로지 국회만이 대통령을 소추할 수 있어요. 위헌으로. 현행 뭐 특별수사본부 검찰이 수사해서 계엄령이 그래 저 위헌 위법이었다. 그건 대통령이 끝나지 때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국회만 이거를 저 뭐, 어? 예, 탄핵 소추 안 하나. 이 새끼 이거 지, 얘 법을 몰라 또. 네.
정부나 당이 대통령을 포함해서 누구라도 옹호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 탈당해야지.
민생을 챙겨야 합니다. 결국 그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현실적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외교와 경제에 미치고 있는 영향이 큽니다. 그 영향을 최소화해서 국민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맡고 있는 가장 중요한 당면 목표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와 국무총리의 회동을 정례화하겠습니다. 주 일 회 이상의 정례 회동 그리고 상시적인 소통을 통해서 경제, 외교, 국방 등 시급한 국정 현안을 논의하고 대책을 마련해서
여러분, 지금 보셨죠? 잠깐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한동훈에 의한 쿠데타예요. 한동훈이가 주도를 하고 한덕수가 거기에 동조를 하고 있어요. 이 지금 이거는 어떤 법적 정당성 근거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얘기하지만 십이월 칠일 오후 다섯 시에 국회에서 탄핵 소추, 소위 말하면 대통령의 계엄령이 위헌 위법이다 해서 민주당이 과 그 좌파들이 발의한 탄핵소추안이 부결됐어요. 그럼 그 순간 대한민국 국가는 정상화되는 겁니다. 다시 탄핵소추가 있기 전까지는 특별수사본부나 그 다음에 무슨 뭐, 어? 뭐, 어, 검찰에서 그래 대통령이 그래 위법 위법했다라고 판결이 나더라도 그거는 국회가 탄핵소추를 의결하지 않는 한 아무 국정운영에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물론 뭐 그 수사 결과 나오면 또 국회 태도가 달라지겠지만 같은 절차상으로는 형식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윤석열이고 윤석열 대통령만이 개헌을 발의할 수 있고 윤석열 대통령만이 그 이 외교 안보를 책임질 수 있고 윤석열 대통령만이 국가 예산을 짤 수 있고 그런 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 응? 아니 이자가 지가 뭔데 느닷없이 나와서 일개 정당 대표예요, 여러분. 정당 대표는 공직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정당 대표는 공직이 아닙니다. 정당원이 공직이요? 정당의 무슨 간부가 공직이요? 아닙니다. 근데 지가 나와가지고 한덕수라는 내시를 딱 동원해가지고 대통령의 지난번 비상계엄은 위헌 위법이었다. 아니 국회에서도 부결됐는데 왜 지가 정의를 해? 그리고 왜 지가 뭔데 여러분, 응? 대통령의 조기 하야시키겠다. 왜 개헌 발의를 해? 네가 뭔데? 지가 뭔데 대통령의 외교안보 권한을 정지시키고 접수하겠다. 네가 뭔데? 여러분, 이거 그 우리 얼마 전에 그 이런 영화 있죠. 코미디언이 그 어느 날 갑자기 그 이게야말로 저 그 뭐야 저 있잖아 왜 응? 코미디언이 갇힌 세계에서 사는, 응? 그죠? 그래가지고 아니 야 돌아버리겠다 이거 진짜. 이거는 전혀 법적인 내지는 도덕적인 정당성이 없는 행위입니다. 이거야말로 한동훈의 일 인 쿠데타입니다. 지금 온통 좌빨화되어 있는 언론이 한동훈과 함께 받쳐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이게 백주대낮에 대한민국 민주주의 오십 년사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한동훈은 전혀 어떤 법적 권한이 없습니다. 이미 십이월 칠일 오후 다섯 시에 대통령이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느냐 없느냐라는 민주당의 탄핵 소추안이 부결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국민의 아니 그 국회에서 헌법 소추안이 통과되기 전까지는 대통령의 계엄령이 위헌이다 아니다. 대통령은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 아니다. 그 누구도 그 권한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한동훈은 일개 정당 대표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당 대표에 불과해요. 그리고 지가 대통령 물러나라는 것은 왜 지가 여당이야? 여당 아니에요. 대통령 물러나라고 그랬잖아. 여당 아닙니다. 그런데 이자가 감히 일요일 날 아침에 뚝 등장해가지고 네 시 한독수를 동당, 동, 저, 저, 마, 어? 동반해서 대통령의 지난번 비상계엄은 위헌 입법이었다. 지가, 지가 헌법재판소야? 지가 국회의원 저 삼분의 이야? 어? 딱 해. 위헌 입법이었다. 교정해버려. 지가 헌법기관이야, 이거. 국회와 헌법재판소. 그 다음에 지가 뭔데 개헌을 해? 임기 조기 종료를 해? 말이 돼요? 왜 지가 뭔데 임기 조기 종료를 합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응? 응? 아니, 일개 정당 대표가 왜 임기 조기 종료를 해? 왜 개헌을 해? 개헌 발의를 해? 대통령이나 국회 저, 저 과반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아, 국회 삼분의 이 대통령. 그래서 국민투표 거쳐야 돼. 왜 지가 왜 조기 개헌을 해? 그 다음 대통령의 무슨 외교, 국방, 외교 통수, 국방 통수권, 국가 원수로서의 권한을 지가 지금 강탈을 해, 왜? 지가 뭔데? 여러분, 이게 바로 쿠데타예요. 이게 대통령이 지난번에 비상계엄 했잖아요. 이거 갖고 위헌이라고 그 좌빨 언론들이 다 지배하고 있으니까 조중동 포함해서 그게 위헌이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반국가적 행위가 의회에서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의회를 대상으로 해서 비상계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의회 활동을 정지시킨 거야. 반국가적 행위가 딴 데서 일어났어 봐. 왜 의회 활동 정지해? 반국가적 행위가 지금 의회에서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의회에 대해서 활동 정지한 거예요. 이게 좀 똑바로 하세요. 응? 근데 이거를 지 마음대로, 응? 위헌이었다? 아, 나 이 애네도 골 때리네. 여러분, 이거 심각하네. 나는 윤 대통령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내가 윤 대통령은 차라리 이 굴욕을 당하느니, 이 위헌적 사태를 벌이니 차라리 탈당하고, 탈당하겠어. 그리고 니네, 그리고, 그래, 탄핵해라. 그리고 헌법재판소한테 판단을 맡기겠어. 야, 이런 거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더 훨씬 강단 있네. 너 박근혜 대통령 우습게 봤는데 아니네, 이거. 헌법재판소한테 맡겨야지. 이런 그, 이, 저, 소위 말하면 부안해동 중우정치의 산실 의회. 거기다가 저, 저, 어? 동지가 아닌 적들의 속을 이 국민의 힘. 여기다가 어떻게 대통령의 운명을 맡겨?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정신 차려야 돼요. 아, 어제 추경호가 원내대표 사임한다 그럴 때 뭔가 찜찜하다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야, 참. 아니, 지금 뭐, 뭐, 김미숙 씨가, 어? 어? 저 최고위원 사퇴해서 그, 이, 뭐야, 한동훈 잘라내지는데 내가 어제 그 얘기하는 거야. 어? 이, 와, 추경호가 이게 사표를 쓰길래, 어? 이상하다? 한동훈이가 사표 써야 되는데? 그럼 추경호가 뭐야? 이 최고위원회에서 밀린다는 거요. 밀린다는 거야. 지금 보면은, 저, 내가 볼 때 사표 쓸 사람 두 사람밖에 없어요. 저, 저, 김민전하고 또 누가 하나 더라? 응. 인요한은 왔다 갔다 해. 그렇다니까, 지금 여러분. 지금 국, 여의도 전체가 미쳐서 돌아가는데, 하여튼 뭐 이 사태 이후에 어떻게 될 건가는 뭐, 예, 다음에 또 얘기할게요. 아, 이거 참, 참, 야, 대한민국이 거꾸로, 거꾸로 간다. 거꾸로 가. 거꾸로 가는 대한민국이다. 예. 하여튼 여러분, 예, 지금 우리가 똑바로 눈 뜨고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예. 예, 긴급하게 일요일 날 아침인데 방송했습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건 뭐 한동훈이 욕할 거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세요. 당신이, 당신이 대통령으로 의서에 우리가 뽑아준 그러한 그 권한과 의무를 스스로 포기할 땐 우리는 당신 지지할 수 없습니다. 윤 대통령 정신 차리세요. 목숨 걸으세요. 목숨 거른다 그랬잖아요. 어? 목숨 걸으세요. 지금 목숨 거는 거는 저렇게 한동훈이라는 저런 그 이, 어? 정말로, 이? 아, 내가 이 고려말 무신 정권 같다 그러더니 그러네. 김중부가 무신이 되어가지고 무신이잖아. 어? 이거 나라를 뒤집었는데 김중부 신복이 김중부가 자는데 목덜미를 뒤, 뒷덜미를 쳐가지고 또 지가 권력을 잡아. 이거 무신 정권이 가는 거야 이게. 이게 나라가 어떻게 가는지 이게, 이게, 이게 되겠어요? 차라리 차라리 여러분 좌파한테 남기는 게 나아 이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세요. 당신에게 우리가 부여한 이거 그냥 일반 유권자로 그냥 시간 내서 어? 사 년에 하루 시간 내서 가서 표 찍고 그래서 당신 뽑은 거 아니야. 우리 피눈물로 지금 문재인 모자 몰아내고 어? 당신을 대통령으로 뽑았는데 이게 지금 당신한테 부여된 권한을 그리고 저렇게 즉흥적이고 준비 안 된 계엄령 했는데 우리 그래 잘했다 잘했다 밀어준데 여기 와가지고 지금 당신이 정신줄 놓고 저렇게 한동훈이라는 개망나니한테 어? 완전히 항복을 하고 한동훈이의 포로가 되고 지금 뭐 어떻게 돼가지고 이게 저 대통령실에 지금 저 묶여 있는가 모르겠어요. 윤 대통령 묶여 있지 않다면 정신 차리고 나오세요. 나와서 당당하게 내가 탄핵 당하는 그날까지 난 대통령으로 권한을 행사하겠다. 이렇게 하세요. 뭐 하는 겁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만도 못해. 당당해잖아. 갈 때 갈더라도. 이게 뭡니까? 야, 참. 좌빨들의 이, 응? 응. 이게, 여러분 지금 이 조중동과 좌빨들이 지금 뭐 완전히 뭐 대통령을 거의 거의 저 뭐 예, 무말랭이 저 죽은 식물 대통령으로 죽은 식물 대통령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 넘어가지 맙시다. 미국 봐요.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씨엔엔 전부 다 돌아갔는데 굳굳하게 트럼프 대통령 되잖아. 우리만 받쳐주면 돼요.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세요. 왜 그렇게 응? 생각보다 힘 약해? 겁이 많어. 치고 나가지. 버텨야지. 목숨 걸어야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두고 봅시다. 예. 아, 최고위원들 참 걱정이고. 자, 여러분, 어, 긴급하게 방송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방금 우리 눈앞에서 열한 시에 쿠데타, 한동훈 일 인 쿠데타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쿠데타예요. 이게 친위 쿠데타. 이게 쿠데타입니다. 총칼만 안 들었지. 아, 참나. 여러분 좀 잘 지켜보고 어, 대응을 합시다. 예. 예, 급하게 일요일 오전에 예, 쉬시는데 방송해서 죄송합니다. 예. 또 시간 되면 다시 또 뵙겠습니다.
함께해요. 시사 이슈 함께해요. 정치 이슈 날카롭게 파고드는 차명진의 통쾌한 논평, 시원하게 풍자하는 차명진의 유쾌한 한편 함께해요. 차명진TV.